자, 신용장의 종류에 대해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나와 있는 것보다 신용장 종류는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신용장과 관련되어지는 기본적인 개념, 그래서 각각의 종류별로 이 개념이 시험, 개념이 설명이 시험 문제에 나오고 여러분들은 해당되는 신용장을 찾아내시는 것들이 주로 시험 문제에 나와요. 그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뭐 관세사라든지 좀 더 높은 국가고시 중에서도 상당히 국가고시 중에 팔 대 전문 자격사 있죠. 그런 쪽에 이제 무역 관련 시험을 치신다든지 또는 뭐 행정고시와 관련되어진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국제통상직 같은 경우에 무역하고 관련되어지는 부분에 대한 과목이 있어요. 그런 걸 선택을 하시는 부분에서는 더 세부적으로 확인을 하고 알고 있어야 됩니다. 또는 무역영어라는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전체 내용에 대한 개념을 영어로, 그리고 각각의 종류에 대해서도 지금보다도 훨씬 더 많이, 또는 우리 씨디씨에스라고 있죠. 그 신용장 전문가라서 국제자격증이 있어요. 그런 것 같은 경우를 공부하실 때는 더 깊이 있게 세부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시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시험 준비하고 있는 시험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까지 깊이 있게는 아실 필요는 없어요. 대략적으로 개념이 뭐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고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떤 것을 묻는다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가볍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보기가 우리말이 아니고 영어로 나올 수가 있어요. 영어로. 우리말로는 아는데 영어로 모르게 되면은 정말 난감하지요. 그래서 무역 용어들은 사실은 영어로 여러분들이 내용을 잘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신용장은 한번 발행된 신용장이 관계 당사자 전원의 합의가 있어야지만 취소할 수 있는 신용장이 있고, 신용장을 발행한 은행들이 언제든지 취소할 수 있는 신용장이 있고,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신용장들은 전부 irrevocable이에요. 취소 불가, 불가능, 취소 불능 신용장이에요. 그래서 관계 당사자 전원의 합의가 없이는 신용장을 취소하거나 변경할 수 없는 신용장. 요게 이제 일반적인 신용장. 그래서 취소 불가능 신용장은 신용장 정면에 취소 불능이라는 표시가 없습니다. 아무런 표시 없이 발행된 신용장이 취소 불능이에요. 근데 취소 가능 신용장은 발행은행이 언제든지 취소하거나 조건 변경할 수 있는 신용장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revocable가 표시가 되는데, 오늘날 발행되어지는 신용장은 상업거래, 우리 상인들끼리 사용하는 신용장, 우리가 상업신용장, 그 신용장이 바로 보통 신용장이에요. 보통 신용장, 제너럴 크레딧예요. 우리 상인들끼리 사용하는 화환 신용장, documentary credit, 좀 이따 나올 건데 화환 신용장, 우리 국제 상거래에서 사용하는 선적 서류가 반드시 첨부돼야 되는 신용장, 그 선적 서류가 들어간 데서 documentary credit 또는 제너럴 크레딧 일반 신용장, 보통 신용장이에요. 우리가 흔히 신용장이랄 땐 전부 documentary credit예요. 이런 상인들이 사용하는 신용장의 경우에는 전부 취소불능이 원칙입니다. 취소불능. 과거에는 취소 가능이 나오고 이랬는데 요즘은 실제로 취소 가능 신용장이 일반 상거래에 사용되는 일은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표시 없이 발행되어지는 우리가 흔히 신용장이라 부르는 건 다 취소 불가능 신용장이에요. 그리고 반드시 선적 서류가 첨부돼야 됩니다. 특히 선하증권 같은 물품의 고유한 권리를 나타내는 운송서류가 반드시 첨부돼야 돼요. 그래서 이 신용장을 우리가 선적 서류가 첨부된다 해서 화환 신용장, 선적 서류가 첨부되지 않는 신용장을 무담보 신용장, 클린 크레딧라고 부릅니다. 클린 크레딧. 그래서 우리가 실제 신용장은 보증이 아니지만 보증관계에 사용되어질 수가 있는 신용장, 특수신용장인데 그게 standby credit 보증신용장이라는 게 있어요. 그 신용장이 바로 무담보 신용장이 가장 대표적인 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신용장은 양도가 될 수 있느냐 양도가 될 수 없느냐에 따라서 양도 가능 신용장 transferable 엘씨, 양도 불가능 신용장 non-transferable 엘씨 두 개로 구별하는데, 일반적인 신용장, 신용장은 원래 발행은행 에이비씨 은행이 미국에 있는, 대한민국에 있는 엑스와이제트라는 수출자, 수익자에 대해서 일정한 조건을 충족시키면 돈을 주겠다고 약속하는 거예요. 은행이 특정한 외국의 수익자에 대해서만 돈 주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그래서 원래 신용장은 양도 불가능 신용장이에요. 일반적인 신용장들은. 근데 단 일 회에 한해서, 단 일 회에 한해서 그 최초의 수익자가 다른 수익자에게 신용장 금액의 전부 또는 일부를 양도할 수 있는 신용장이 있는데 특수신용장입니다. 그 신용장을 양도 가능 신용장이라고 부르고, 양도 가능 신용장에는 반드시 transferable이라는 표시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우리말로 양도 가능이라 번역되는 용어는 transferable 말고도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제일 대표적으로 assignable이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안 됩니다. 양도 가능 신용장은 오로지 영어로 트랜스, 우리말로 번역해서 양도 가능이 되고 안 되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오로지 transferable, 요 단어 한 개밖에 안 돼요. transferable이라고 표시가 되어져 있는 신용장만 양도 가능 신용장이고, 일반적인 신용장은 싸그리 다 양도 불가능 신용장입니다. 그리고 매입 행위와 관련되어지는 부분에 있어서 신용장이 나올 때부터 매입과 관련되는 것을 예상을 했을 경우에 신용장에 대해서 우리가 매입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처음부터 은행이 알고 그와 관련되어서 발행이 되어지는 신용장을 매입 신용장, 매입 여부가 표시가 되어 있지 않고 신용장 조건이 충족되면 언제든지 은행이 지급하겠다고 확약이 들어가 있는 신용장, 이걸 우리가 straight 엘씨 지급 신용장이라 부르고, 지급 신용장의 매입 여부를 표시 안 했다 해서 매입 안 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신용장은 매입이 다 돼요. 매입을 원하면 매입이 다 됩니다. 근데 처음부터 매입이 이루어질 것을 예상을 하고 매입 관련되는 내용을 표시를 해서 발행이 되면 매입 신용장, 그와 관련되는 부분에 대해서 표시가 없이 나오면 지급 신용장이지만 수익자가 매입, 매입시키고 싶으면은 다 매입할 수 있어요. 모든 신용장 매입 다 됩니다. 자, 전대신용장 packing 엘씨라고도 부르고 red close 엘씨. 요게 보기가 두 개이기 때문에, 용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사실은 요 보기 요 용어만 기억하고 계신 분도 있고 요 용어만 기억하고 계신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요거는 이름이 두 개예요. 영어 이름이 전대신용장 또는 선대신용장, 선불신용장이에요. 원래 신용장은 후불이죠. 후불이에요. 원래 후불이에요. 그래서 선적 이행하고 나서 돈 받는 거. 신용장은 원래 후불입니다. 근데 특수한 경우에 선불인 신용장이 있어요. 처음부터 수출자에게 수입자고 수, 이거 이 경우는 수출자하고 수입자하고 굉장히 친한 경우에서요. 상호 신뢰관계가 두터워져서 정말 믿을 수 있는 삼 대 육십 년 동안 그래서 그 관계가 너무너무 돈독한 경우 수입자가 수출자에게 실질적으로 자금 융통과 관련되어지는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신용장이라는 방식을 이용하지만 돈이 선불로서 먼저 지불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신용장. 요걸 우리가 packing 엘씨 전대 신용장이라는데 요거는 수출자고 수입자고 아주 친한 경우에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올 때 그 수출업자에게 선불을 허용해주는 신용장을 뭐라고 묻느냐, 여러분들 구체적인 내용, 이게 어떻게 매뉴얼이 돌아가고 하는 건 묻지 않아요. 개념만 물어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이거 전대 신용장이네? 근데 보기가 여러분 요거만 외웠어요. 예를 들어서 packing 엘씨. 근데 보기 이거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 이거 뭐 없으니까 또 당황하시는 거예요. Packing 엘씨라고도 하고 Red Close 엘씨라고도 하고 영어로 이름이 두 개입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back-to-back, 기타, 그 다음에 Thomas 엘씨는 앞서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제가 다시 두 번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revolving 엘씨, 회전신용장이라는 게 있어요. 회전신용장. 자, 요거는 똑같은 물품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수출입하는 당사자들 사이에 있어서 같은 물건을 일정한 시기마다 반복해서 계속적으로 수입을 할 거예요. 시, 매 거래 건마다 신용장 발행하는 거 너무나도 뭡니까? 불편하고 비용들도 많이 발생하고, 그래서 한 번 발행한 신용장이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다시 원상 복구될 수 있도록 해서 여러 번 재활용해서 사용할 수, 쉽게 얘기해서 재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놓은 거. 그래서 신용장을 매 선적할 때마다, 계약할 때마다 새롭게 새롭게 발행하는 거. 왜냐하면 왜 불편하냐면 똑같은 물품을 똑같은 시기에 거의 똑같은 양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해서 이 년 동안 수출입할 거예요. 근데 매번 선적할 때만 신용장 발행한다. 어차피 이거 진짜 비능률적이잖아요. 그래서 일정한 기간 지나면 한번 신용장 사용하더라도 그 신용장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놓은 신용장. 이걸 우리가 그 회전신용장이라고 불러요. 회전신용장. 그래서 새로 갱신될 때마다 남아있는 잔액이 있으면은 계속해서 누적이 될 수 있는 거하고 남아있는 잔액 여부하고 상관없이 항상 일정한 금액만 계속해서 갱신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방식. 그래서 누적 방식하고 비누적 방식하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시험 문제 나올 때 이렇게 영문이 나와요. 영문이 나오고 요 부분을 가로를 쳐놔요. 그리고 요게 이제 일정한 기간 동안 계속해서 신용장을 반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신용장이라는 뜻이에요. 일정한 금액이.
그러니까 뭐 요 앞에 가로 쳐놓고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신용장 이름이 뭔지 찾으세요 하면은 여러분들이 회전 신용장, revolving L C, 우리말로 보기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말로 보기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말로 보기 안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게 아니고 우리말로 보기 안 나옵니다. 영어로 나옵니다. 잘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아가야 신용장하고 local 엘씨하고 두 개가 있는데 사실은 두 개는 같은 개념이에요. 두 개는 같은 개념인데 뭐가 다르냐면 실제로 local 엘씨, 국내에서 국내 업자를 위해서 신용장이 한 번 더 발행된 데서 로컬, 이거는 외국의 업자에 대해서 신용장이 한 번 더 발행되기 때문에 baby 엘씨. 따라서 두 개는 같은 개념이고 한 개만 잘 이해하면 되죠. 자, 여러분이 수출을 하는 수출업자인데 실제로 외국에서 신용장을 받았어요. 신용장을 받고 여러분이 물건을 제조 생산하는데 여러분은 협력업체에서 원자재를 조달을 받아서 생산해야 돼요. 근데 지금 당장 여러분이 협력업체에 대금 지급할 능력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수출하고 나서 신용장을 통해서 돈 받으면 이 외국, 내국에 있는 우리나라에 있는 원자재 업체에게 대금을 지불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하고 아직 국내에 있는 이 원자재 공급업체하고 친분도 없어요. 그래서 외상으로 달라고 하더라도 안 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외국에서 들어온 신용장 있죠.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국내에 있는 은행에게 이 외국에서 들어온 신용장, 우리가 흔히 마스 엘씨라 불러요. 마스 엘씨를 견질로 해가지고 국내에 있는 협력업체, 원자재 공급업체에게 국내에 있는 은행이 원자재 공급업체에게 신용장을 한 번 더 발행해요. 즉 외국에서 발행된 신용장이 견질로 되어져 있으니까 자금 받는 거에 대한 안정성은 어느 정도 확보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 은행이 국내에 있는 원자재 업체에다가 당신이 물건을 지금 현재 에이비씨 업체에다가 제공을 하면은 우리가 뭐 해주겠다고요? 나중에 돈 받아서 당신에게 이 대금을 줄 테니까 안심하고 뭐라고? 원자재를 공급해 주세요. 즉 국내에 있는 은행이 외국의 신용장을 견질로 해서 국내에 있는 원자재 업체에게 신용장을 발행한 데서 내국 신용장, 우리나라 안에서 발행된 데서 내국 신용장. 그럼 baby 엘씨는 뭐냐면 똑같은 상황인데 원자재 공급업체가 외국에 있어요. 그러면 국내에 있는 은행이 우리나라 수출업자에게 온 외국에서 온 신용장을 견질로 해서 외국에 있는 원자재 공급업체에다가 신용장을 한 번 더 발행하는 거예요. 엄마가 있고 아가야 있고 한 번 더 아기가 한 번 더, 즉 하나의 신용장에 대해서 또 다른 신용장이 한 번 더 나온다고요. 그래서 두 개는 똑같은 개념입니다. 외국에서 온 신용장을 견질로 해서 국내에 있는 공급업자에게 국내 은행이 신용장 발행하면 로컬 은행, 외국에서 온 신용장을 견질로 해서 국내에 있는 은행이 외국에 있는 원자재 공급업체에게 신용장 발행하면 baby 엘씨. 두 개는 같은 개념이에요. 두 개는 같은 개념. 그 로컬하고 베이비하고 같은 개념이고, local 엘씨는 실제 우리 국내에 있는 원자재 공급업체들이 그 수출 제조업체들하고 관계에서 상당히 많이 발행되어지는 신용장이 내국 신용장입니다. 그래서 내국 신용장은 용어를 잘 기억하세요. 일반적으로 local 엘씨라고도 하는데 domestic credit라고도 얘기해요. 또는 secondary credit 다 같은 말이에요. 다 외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쓰는 게 우리가 로컬 로컬 이런 말 많이 쓰죠. 근데 사실은 국내에서 발행된 데서 domestic credit란 말 또는 두 번째 발행된다 에서 secondary credit 이런 용어도 쓴다라는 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보증신용장은 원래 신용장은 보증이 아니지만 실제로 보증관계에 의거해서 보증인으로서 은행이 신용장을 발행할 때 우리가 standby credit, 신용장에 의거해서 스탠드 보증을 선다라는 뜻이에요. 주로 국제 입찰이라든지 또는 선수금 상환 보증 이런 데서 많이 사용되어지는 신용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신용장이랄 때는 보증신용장은 포함시키지 않는다라는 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글자 그대로 보증관계에서 나온 신용장이 보증신용장이에요. 자, 그리고 발행은행이 실질적으로 국제적 신용이 높지 않을 경우에는 자신 외에 또 다른 국제적인 신용이 높은 은행을 끼워야 돼요. 그렇게 해야 수익자가 믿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발행은행 이외에 국제적으로 신용이 높은 또 다른 은행이 수익자에게 별도로 발행은행하고의 약속하고는 별도로 돈을 주겠다고 한 번 더 약속하는 내용이 들어간 신용장인데 이 신용장을 확인 신용장이라고 그래요. 따라서 일반적인 신용장보다는 수익자 입장에서 더 믿을 수 있어요. 에이비씨 은행이라는 데서 신용장을 발행을 했는데 확인은행으로 시티뱅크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에이비씨뱅크가 돈 준다, 에이비씨뱅크를 잘 몰라요. 하지만 시티은행은 잘 알죠. 그래서 어쨌든 잘 아는 은행이든 모르는 은행이든 나에게 내가 특정한 조건을 이행하면은 돈을 준다는 은행이 한 개가 아니고 두 개예요. 그럼 내는 더 안심하고 무역거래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발행은행이 돈 안 주면 확인은행이 돈 주는 개념 아니에요. 신용장은 보증이 아니기 때문에 보증신용장은 생각하지 보증신용 일반 신용장 아니고 제껴놓고 신용장 지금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은 앞에 있는 신용장 정의 부분을 공부 안 하시고 그냥 들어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세요. 신용장 정의 부분 다시 보시고 오세요. 신용장이 뭔지에 대해서. 신용장은 절대 보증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발행은행이 돈 안 주면 확인은행이 돈 준다. 이게 보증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신용장 보증 개념이 아닐 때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확인은행이 돈 준다고 약속한 거는 발행은행이 돈 준다고 약속한 거 별개예요. 따라서 만약에 확인은행이 들어가 있는 신용장 같은 경우 수출자는 확인은행에 돈 달라고 해도 되고 발행은행에 돈 달라고 해도 돼요. 둘 중에 아무 은행이나 돈 달라고 하면 돼요. 한쪽이 돈 안 주면 한쪽이 돈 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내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전, 내가 수출자 같으면 너무너무 안심하고 거래할 수 있는 신용장 방식이에요. 그래서 발행은행이 돈 준다는 약속하고 확인은행이 돈 준다는 약속은 완전하게 별도의 법적으로 독립된 약속입니다.
그래서 확인은행이 들어가 있는 신용장을 확인 신용장, 확인은행이 들어가 있지 않는 신용장을 불확인 신용장이라고 불러요. 대금 지급하고 관련되어서 신용장상에 어음이 발행되어질 때 바로 즉시 돈을 주는 거, sight see, 눈으로 보다의 명사형. 그래서 은행 직원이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문제 없으면 그 자리에서 돈 바로 준다. 일람, 열람 열어보고 문제 없으면 돈 바로 주겠다. 일람 출급. 상당한 시간이 지난 이후에 지금 현재 서류를 확인했는데 신용장 조건이 다 맞아요. 다 맞는데 다 맞으니까 지금 당장 돈 주는 게 아니고 원래 신용장상에 보면 어음이 발행된 어음의 대금 지급 기한이 나와 있죠. 그 대금 지급 기일에 돈 준다고 나와 있는 거. 그래서 후불이라고요. 후불. 유산스 한참 있다가 돈 주는 거. 그거는 어음이 발행될 때 며칠짜리 어음이냐에 따라 달라요. 며칠짜리 어음이냐에 따라서. 그래서 며칠 있다 돈 준다는 표현이 두 가지가 있어요. at 땡땡땡 day after day, at 땡땡땡 after 비엘 day 또는 at 땡땡땡 after sight 이런 식으로 해서 표시가 되어지는데, 그럼 요거를 예를 들면 선하증권이 발행된 날로부터 여기 백팔십 들어가면 백팔십 일 있다가 돈 준다. 그럼 요런 어음이 발행되었다 라고 한다면 은행 직원이 눈으로 확인을 했을 때 아무 문제가 없으면은 여러분들이 은행에 제시한 선하증권의 발행일자로부터 백팔십 일 있다가 돈 준다고요. 그래서 어음 지급하고 관련되어지는 요런 날짜가 쓰여져 있는 고 요 날짜에 돈을 준다. 일람 출급은 일람 지급이라고도 일람 출급이라고 합니다. 눈으로 확인하고 문제 없으면 돈 바로 주는 신용장. 눈으로 확인하고 문제 없으면은 어음상에 돈 준다라고 표시되어 있는 바로 그 날짜에, 그래서 보통 뭐뭐뭐 한 이후에 뭐 이후에 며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때 돈을 받게 되는 거. 요걸 우리가 그 기한부 신용장 유산스라 불러요. 근데 이 기한부 신용장은 shippers usance, bankers usance 두 개가 있습니다. Shippers usance는 다른 말로 sellers usance, bankers usance는 다른 말로 buyers usance라 불러요. 신용공여의 주체가 누구인지에 따라서 우리가 shippers, bankers라 부르는데, 일반적으로 신용장의 경우에는 수출자하고 수입자하고 계약을 체결할 때 수출자가 신용장이 나오면은 신용장 조건에 맞추어서 선적을 하고 돈을 나중에 받겠다. 엘씨는 원래 후불이랬어요. 그래서 수출자 본인이 돈을 늦게 받아도 되는데 돈 주는 거와 관련돼서 확실하게 그 믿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은행을 끼우게 되고 은행이 쓴 편지인 신용장을 보고 선적을 해서 우리가 무역거래를 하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신용공여의 주체가 전부 수출자예요. 근데 신용공여의 주체가 은행인 경우가 있어요. 은행인 경우. 그러니까 요거는 시장에 있어서의 수출자하고 수입자 간에 있어서의 갑과 을의 관계가 절대적으로 차이가 나는 경우에 사실 bankers usance라는 게 생길 수 있어요. 보통 모든 신용장은 신용공여의 주체가 수출자이기 때문에 원래 본인이 돈을 늦게 받겠다라 해서 신용장이 나갔어요. 근데 자기가 자금 사정이 안 좋으면 은행에 내고 매입이라는 걸 할 수가 있죠. 그럼 매입을 시키게 되면 돈을 땡겨서 받는 거예요. 그럼 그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이자라는 부분이 발생돼요. 원래 수출자 지가 돈을 늦게 받겠다 해놓고 지금 매입을, 매입을 시켜서 돈을 빨리 받아야 되니까 이자하고 관련되어진 부분이 은행이 사실은 한참 있다가 그 실제로 돈을 받게 되면은 자기들이 이득인데 땡겨서 받으니까 이자 수익하고 관련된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원래 대부분의 신용장은 수출자가 늦게 받겠다 해서 나간 shippers usance예요. Sellers usance예요. 그래 놓고 자기들이 매입을 시켜서 돈을 땡겨 받으니까 은행이 이자하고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수출자로부터 청구를 합니다. 그래서 이자 관련 부분하고 관련되어진 부분을 수출자가 부담을 해야 돼요. 요게 shippers usance예요. 그러면 이자 부담을 은행이 하는 것이 buyer's usance로, buyer's usance. 그래서 보통 buyer's usance 같은 경우에는, bankers usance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수출하는 기업인데 세계적인 특허를 가지고 있고 독보적인 제품이에요. 사실 여러분들 신용장으로 거래 안 해도 돼요. 근데 수입자의 사정을 봐줘서 이제 신용장으로 거래를 하기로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보고 나중에 매입시킬 때 이자까지 여러분들 보고 물어서 돈을 쉽게 얘기하면 할인받아서 그 결제가 된다라고 하면 이 거래 하겠어요? 절대로 안 하지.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자 부담까지 전부 banker, 사실은 바이어죠. 그래서 bankers usance, buyer's usance로 그래요. 은행이 부담지도록 해서 나가는 신용장이 있습니다. 요걸 우리가 bankers usance로 불러요. 그 bankers usance가 되기 위해서는 사실은 특수한 경우들이 대부분이고 그 국제 상거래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수출자가 절대적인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특허권, 기술권 갖고 있고 제품에 있어서 어떠한 제품하고도 비교를 할 수 없는 뛰어난 품질 이런 걸 가지고 있을 경우에 사실은 이런 경우에는 현금 박치기 해도 상관없는 건데 신용장 해준 거는 고마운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결제받을 때 내가 좀 또 땡겨받는다 해가지고 네고를 시킨다 해가지고 이자까지 내라. 그러면 말라고 이런 자선사업이잖아요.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잘 없습니다. 물론 자선사업 하시는 무역업자들도 많지요. 하지만 국제거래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신용공여의 주체가 누구인지에 따르고 사실은 결정적으로 얘기했을 때 대금 결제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이자 부담이 누구이냐 하고도 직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시험 문제 나올 때 간단하게 나와요. Seller's usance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을 고르세요. Banker's usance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을 고르세요. 이렇게 시험 문제 나와요. 여기에 있는 요 보기 있잖아요. 요 블라인드 박스에 넣어놓은 내용. 요거는 물류관리사뿐만 아니고 무역영어, 국제무역사 이런 무역 관련 자격증 시험들 많습니다. 거기에 이때까지 Seller's usance, Banker's usance에 대해서 질의했던 문제에 있던 보기들을 다 모아서 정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요 안에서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시작할 때 얘기했죠. 우리 보통 신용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인들이 사용하는 신용장을 보통 신용장이라 불러요. 제너럴 크레딧라 부릅니다. 근데 이 보통 신용장하고 관련되어진 개념은 다른 말로 매입은행이 처음부터 정해져 있지 않는 은행 해서 우리가 이제 자유매입, 매입하고 관련되어서는 자유매입 신용장이라고도 봐요. 근데 어떤 신용장을 보면은 신용장과 관련돼서 매입 행위를 할 수 있는 은행을 정해놓을 수가 있어요. 반드시 신한뱅크 코리아, 국민뱅크 코리아 이렇게 은행의 브랜드 이름을 써놓은 경우가 있어요. 보통 신용장 같은 경우에는 애니뱅크, 에이엔와이뱅크, 애니뱅크라 되어 있어요. 아무 은행, 모든 은행. 그래서 매입을 하고 싶을 때는 아무 은행이나 가져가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자유매입 신용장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어떤 신용장을 보면 반드시 시티뱅크 코리아, 대한민국에 있는 시티은행만 이 신용장 취급한다. 신한뱅크 코리아, 국민뱅크 코리아, 우리뱅크 코리아, 농협뱅크 코리아 이런 식으로 은행 브랜드 이름이 정해져 가지고 이 신용장을 이용할 수 있는 은행을 정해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를 우리가 특정 신용장, special 엘씨 또는 매입 제한 신용장, restrict 엘씨라고 불러요. 근데 대부분의 신용장 보면은 Any Bank Korea 이렇게 돼 있어요. 대한민국에 있는 은행 아무 때나 가지고 된다. 근데 Any Bank Korea에서 여러분들 뭐 마을금고 이런 데 갖다 주면 안 돼요. 제일 금융권만 얘기하는 거예요. 마을금고나 이런 데 갖다 주면 마을금고 직원 일합니다. 저인데 왜 그러세요? 저인데 관심이 있으세요? 저 결혼했어요? 하면 이상한 소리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은행마다 은행 설, 나라마다 은행 설립법이 다르요. 우리는 제일 금융권만 신용장 취급합니다. 물론 다른 나라에서는 제이 금융권도 신용장 취급한 나라가 있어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특수성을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나라 은행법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제일 금융권만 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용장도 그 상환 청구 가능 신용장, 상환 청구 불가능 신용장에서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자, 매입이라는 게 일어났어요. 은행에서 수익자에게 돈, 수출자에게 돈을 줬단 말이에요. 근데 돈 준 이후에 대금 결제한 이후에 신용장하고 관련되어진 어떤 서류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줬던 돈 다시 돌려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거, 그게 상환 청구 가능 신용장. 한번 대금 결제가 이루어지고 나면 차후에 발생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대금 지급되었던 걸 회수할 수 없는 신용장, 요걸 상환 청구 불능 신용장이라고 보는데, 은행이 어쨌든 주체적으로 해서 개입이 되어 있죠. 그러면 당연히 뭡니까? 상환 청구가 돼야 되겠죠. 은행 입장에서는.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 어음법상 기타 모든 우리 상법상 신용장은 다 상환 청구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 거의 대부분의 신용장을 취급하는 국가에서는 신용장과 관련되어서 그 대부분의 신용장은 다 상환 청구 가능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상환 청구 가능이라는 거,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용장 종류는 사실 이거보다 더 많아요. 더 많은데 너무 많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시험에서는 한 요 정도만 아시면 여러분들 크게 문제없이 신용장 종류와 관련되어진 내용은 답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개념, 개념 잘 기억하시고, 항상 용어는 우리말도 중요하지만 보기가 영어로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영어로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꼭 외우셔야 될 거, 여러분들이 그 상, 이거 Sellers 유산서, Bankers 유산서 관련된 세부적인 내용 있죠. 요 내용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다 뭐라고요? 상환 청구 가능 신용장이고 일반적인 신용장은 거의 다, 거의 다가 아니고 우리 상업신용장은 다 뭐라고요? 취소 불가능 신용장입니다. 그러면 요런 표현 쓰면 틀려요. 취소 불가능, 말이 우리말로 취소 불능이니까 취소 불가능 신용장은 절대로 취소할 수 없다. 틀렸다고요. 취소할 수 있는 경우가 딱 한 경우 있어요. 관계 당사자 전원의 합의가 있으면 이것도 취소할 수 있어요. 관계 당사자 전원의 합의가 있으면 취소할 수 있다고요. 취소 불능이라 됐지만 영원히 절대로 어떠한 경우에도 취소될 수 없다. 그건 틀렸다고요. 관계 당사자 전원의 합의가 있으면 취소할 수 있는 신용장이 취소 불능 신용장이고 상업신용장은 다 취소 불가능 신용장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